이 탁구도 마찬가지고 이 배드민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비만 해서는 결국 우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결정적인 순간은 공격이 수비를 무조건 이기거든요.
예. 자, 20대 15 매치 포인트에 몰려 있습니다. 자, 대각 공격. 점프 스매시 잘 받습니다. 손완호. 자, 이렇게 지금 뭐 매치 포인트에 몰려 있지만 끝까지 해주는 것이 우리 팀 사기에는 영향을 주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복연, 아쉽네요.
스매시, 천진의 스매시 들어가면서 자, 두 번째 게임도 21대 15로 중국의 천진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매치 포인트로 하면 이제 세 번째 매치까지 2대 1로 중국이 앞서 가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뭐 네 번째 또 복식 경기도 있고 거기서 이겨준다면은 다섯 번째 게임.
그렇습니다. 이현일 선수가 버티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복식에서는 이 네 번째 복식은 기량이 한국이 한 수 위라 지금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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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 첫 번째 매치 단식에서 박성환 선수가 린단과 아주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만은 게임 스코어 2대 1로 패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두 번째 매치 복식 정재성 이용대가 카이윤 푸하이펑 세계선수권 대회 1위를 한 복식조에게 게임 스코어 2대 1로 승리하면서 매치 스코어 1대 1을 만들었고 방금 전에 이제 손완호 선수가 천진에게 2대 0으로 게임 스코어 2대 0으로 패해서 현재 매치로는 2대 1로 뒤져 있습니다만은 아직 이제 네 번째 매치 복식과 그리고 다섯 번째 단식 이현일 선수에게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물론 첫 번째 매치가 박성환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을 잡고 2대 1로 역전패를 했거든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긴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박성환 선수가 출발은 좋았으나 린단 선수의 실력도 무시를 못했죠.
네.
린단 선수 그런 어떻게 보면 어제 인도네시아 경기에서 많은 경기를 뛰었고 체력적으로도 힘든 부분이었는데 그걸 딛고 2대1로 박성환 선수는 이겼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중국 쪽으로 넘어갔었는데 그 분위기를 다시 정재성, 이용대 선수가 가져옴으로써 다시 이제 한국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는데 지금 손완호 선수가 2대 0으로 안타깝게 지면서 다시 중국으로 넘어갔죠.
네. 네. 특히 이용대 정재성조가 게임 스코어 1대1에서 세 번째 게임을 24대 22 듀스에서 이겼습니다.
그렇죠.
자, 손완호 선수 뭐 게임은 매치에서 졌습니다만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제 또 동료 선수에게 동료 선수들이 네, 바톤을 넘기면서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바통을 넘기면서 이제 밖에 나와서 이제 응원도 열심히 해주면서 하나가 되어서 우리 모두 이제 금메달을 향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잠시.